자, 가자!
안 돼!
왜?
잘 먹어, 스시.
아, 저기.
아! 피가 나요.
뭐야?
한꺼번에 찍었지.
알겠어요, 선생님. 한꺼번에 찍을게요.
응?
왜 이렇게 웃어주시는 거예요?
좀 화내고 찍었지.
뭐 유행이 아니라 그냥 해다가 불러가 선생님 뭐 하다가 야 불러 이게 아니라 사람 이름이래요.
아, 알았다고 사람 이름인 줄은.
아, 아셨구나. 저만 몰랐네.
해다가 불러래.
말도 안 되는 해다가 불러라는 우리나라 말이 어딨냐.
웃기려고 하는 얘기잖아.
농담 아니야. 진짜 나 그런 줄 알았어.
누가 그랬어?
제가요.
이야, 정답 하나 알아주겠다. 국어 실력이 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귀찮으니까 국어책을 안 읽어. 지적을 해. 그리고 애들이 신나서 읽는 거야. 그걸 잘 읽으려고. 아나운서들 되겠다는 애들이 그렇게 많았다고. 그러니까 발음 띄고 쪼가는 발음 정확했어.
100년 전 녹음한 거 보면 신구 선생님 말이랑 되게 비슷해요.
어.
선생님 그거 들어보셨어요?
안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도 나는 어렸을 때부터 토백이를 봤으니까.
한번 들려드릴게요, 선생님. 이게 서울. 100년 전 서울.
아버지, 어머니, 어머니, 오너라. 노자 노자 나하고 노자 노자.
네, 적 떴죠.
자기.
테이프를 계속 저거 이걸로 붙이다 보니까 선생님 목 뒤에가 또 빨개져가지고.
저 도가니탕이 났습니다. 국밥을 많이 먹어요, 요즘. 순대국밥도 먹고 콩나물국밥도 먹고. 저희 집 근처에 콩나물국밥하고 순대국밥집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콩나물국밥집이 좀 비싸졌어요.
지공창이라니 어느 쪽?
저기 저쪽.
얻어 터지진 않았고.
당연히 얻어 터졌지. 근데 많이 맞지는 않았어.
그렇게 구두를 매일 벗어야 된다고 내가 맨날 말하지 않습니까?
왜 내 말은 안 들어? 아프냐?
아프냐고? 그걸 말이라고 하냐?
세상에서 너 혼자만 고통받는 거지. 나 같은 건 안중에도 없고. 네가 내 처지가 되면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하다. 당해봐야 알지.
너도 아프냐?
아프냐고? 그걸 말이라고 하냐?
할 말이 없습니다.
더 이상 그 얘기 하지 맙시다. 이놈 봐라. 야 이놈아 일어나. 뒤로. 틈만 나면 자빠져 전단다리야. 뒤로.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오늘은 안 하실 거예요. 왜냐면 일단 선생님들 맞추시고 상황이 봐서.
그리고 이제 그걸 해야 당이 안 치니까 섬유질하고 단백질 먼저 먹어놓으면 당 스파이크 안 쳐요. 인슐린 분배가 안 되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일주일이 됐는데 <laughs> 첫 공연하는 것처럼 언제나 처음처럼 자 가자!
안 돼!
왜?
네.
어디로 갈지 몰라가지고 그것도 웃겨서 네가 했다니까.
알죠.
네가 해놓고 들고 앞으로 앞으로 네가 들면 내가 그게 틀린 거야.
설정하고 있을
그러니까
지금 들기 전에 앞으로 나왔나요?
그러니까 되게
아, 나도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개 한 마리가 부엌에 와서 소세지 한 조각 슬쩍했다네. 요리사가 와서 국자를 들고 죽을 때까지 패버렸다네.
아이고 더웠죠. 엄청 덥네. 오늘이 제일 더운 것 같은데.
오늘이 제일 더웠어. 진짜. 아.
아니시죠, 선생님. 잘하시다.
모르는 데인데 우리 서로 가족이니까.
모르겠지. 모르는데 대만 친구가 왔는데?
아니.